뭐를 사야 되지?
굳었어? 가벼워?
어.
왜 떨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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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근데 아직 죽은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. 이걸 어떡하지?
얘 술 받, 받고 이런 거 찍어.
와, 탄 거 맛 개 좋아. 좋아, 좋아.
안녕, 이제 일하러 가볼게요. 아, 어제 주문 많이 들어왔어요?
아니, 되게 많이, 응?
첫날이랑.
아니, 안 들어왔어. 전단지도 아직 안 들어가고. 오늘 이제 뿌리거든.
아줌마 소리야? 네, 그러면 거기 추석 때도 하시겠네, 맞죠?
저희 이렇게 팔 킬로그램짜리 대방어 숭어고요. 한 세트 이만 오천 원. 아시면 대표살 같은 거 다 이만 오천 원.
얼마나?
이게 방어고요. 팔 킬로그램짜리 중에서 대방어 사이즈.
이거 조심해야 돼요. 언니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어서오세요. 모든 회 만 오천 원. 매운탕 같이 챙겨드려요. 방어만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. 매운탕 같이 챙겨드려요. 저희 구성 되게 좋아요, 진짜. 뱃살, 사이살 다 적혀 있어요. 등살, 몸통. 방어만 이만 오천 원. 방어, 숭어, 우럭 만 오천 원. 방어만 이만 원. 예.
얘는 이천 원짜리도 있고요. 이거 큰 거는 팔천 원짜리.
모듬 해보세요.
이천 원, 이천 원, 팔천 원이고 딱 씨알이 달라요.
어서오세요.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작은 네.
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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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.
회 하실 때는 조금 작은 게 나으시고요. 아니면 샤브샤브나 탕에 넣으실 거면 큰 게 나으시고요.
몇 마리, 몇 마리 정도, 세 마리, 네 마리?
아, 그러면 앞에 분할해서 팔아요.
여자분들
그러면 저거 다 분할해서 파는 거예요. 또 한 마리를 건 광어만 이만 원.
얘가 팔천 원, 얘가 이천 원.
아, 이게, 이게, 이게 팔천 원이에요?
네, 네, 같은
매운탕 가져가세요.
이게 팔천 원짜리.
그러면 사만 오천 원 결제 같이 도와드릴게요.
그다음에
다 드려요.
이천 원.
어서오세요. 오천 원, 만 원, 만 원, 이만 오천 원.
팔천 원짜리 세 개. 네 마리, 네 마리면, 세 마리 너무 많나? 네 마리.
세 마리 하시면 잘 드실 것 같아요.
충분하죠.
세 마리는 충분하실
개불이 일단 여섯 개에 만 원. 그럼 그렇게 섞어요.
어, 절로 돌아가세요.
물, 물 많은 거 아니에요?
돌아가주세요.